한반도를 냉동고 속으로 밀어넣은 초강력 한파. 이번 추위는 언제까지 계속될까요? 지금 우리나라 상공에는 매우 특이한 기압 패턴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한파라면 2일에서 3일이면 지나가는데 이번 한파는 최소 일주일 이상 장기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언제쯤 추위가 풀릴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제 전국의 기온 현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12월 31일 화요일 새벽 최저 기온입니다. 강원도 화천 광덕산이 영하 20.8도를 기록했습니다. 냉동고 평균 기온이 영하 18도인 것을 생각하면 냉동고보다 더 추운 날씨였습니다. 서울 중구는 영하 12.1도, 인천이 영하 10.3도, 춘천이 영하 17.4도를 기록했습니다. 남부 지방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대구가 영하 9.5도, 부산이 영하 3.2도, 제주도 고산이 영하 1.7도까지 떨어졌습니다. 여기에 강한 바람까지 불면서 체감온도는 더욱 낮아졌습니다. 서울의 체감온도가 영하 19.5도, 강원도 대관령은 체감온도가 영하 32도까지 내려갔습니다. 일반적으로 체감온도가 영하 25도 이하로 내려가면 피부가 노출된 상태에서 30분 이내에 동상에 걸릴 수 있습니다. 외출하실 때는 반드시 귀마개, 장갑, 목도리로 노출 부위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기상청 특보 현황입니다. 1월 1일 목요일 오전 6시 기준입니다. 강원도 거의 전 지역과 경기 북부, 경북 북부에는 한파경보가 발효되었습니다. 한파주의보 영역은 충청도와 전라북도까지 확대되고 있습니다. 동해안을 따라 건조특보가 계속되고 있는데 강원도 해안에는 건조경보가 내려졌습니다. 이렇게 강한 바람에 건조한 날씨가 겹치면 작은 불씨도 큰 화재로 번질 수 있으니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울릉도 독도에는 대설주의보와 강풍주의보가 동시에 발효되었습니다. 우리나라 넓은 해역에 풍랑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서해와 남해, 제주도 해역까지 전 해역으로 확대될 것으로 예비특보가 발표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위험 기상오종 특보가 동시에 발효되는 매우 위험한 기상 상황입니다. 2026년 1월 1일 목요일 정오의 기압 배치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서쪽에 시베리아 고기압이 강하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겨울 동장군이 기세를 떨치고 있습니다. 동쪽에는 알류산 저기압이 발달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매우 강한 서고동저 기압 배치가 만들어졌습니다. 겨울철 한파를 가져오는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이때 등압선의 간격을 주목해서 보셔야 합니다. 등압선이 조밀하게 모여 있다는 것은 그만큼 기압 경도가 크다는 의미이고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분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서해안 한 곳을 찍어보니 초속 17m가 나옵니다. 일반적으로 풍속이 초속 1m 증가할 때마다 체감 온도는 1도씩 낮아집니다. 그래서 같은 기온이라도 바람이 강한 날은 훨씬 더 춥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동해에 대량의 눈구름이 발생하고 있고 이 눈구름 속에 울릉도와 독도가 완전히 들어가 있습니다. 서해에도 줄무늬 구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따뜻한 바다 위로 매우 차가운 공기가 지나가면서 만들어지는 구름입니다. 바다 수온과 상공의 기온차, 즉 해기차가 클수록 이런 구름이 잘 발생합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이 눈구름이 육지까지는 거의 들어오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육지는 바다보다 훨씬 차갑기 때문에 구름을 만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따라서 눈은 주로 울릉도, 독도, 서해 도서 지역, 제주도 산간 지역에 집중될 것으로 보입니다. 1월 2일 금요일입니다. 추위는 더욱 강해집니다. 낮 12시임에도 불구하고 서울이 영하 8도, 부산이 영하 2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한파가 피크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날은 배관 동파에 특히 유의하셔야 합니다. 보일러를 약하게라도 계속 가동하시고 외부에 노출된 수도관은 보온재로 꼭 감싸주셔야 합니다. 장기간 집을 비우시는 경우에는 수도 계량기 밸브를 잠그고 물을 완전히 빼는 것이 안전합니다. 우리나라를 둘러싼 전 해역에 눈구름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바람 방향을 살펴보니 북풍에서 북서풍으로 조금씩 바뀌고 있습니다. 바람 방향이 북서풍으로 완전히 바뀌면 서해안 일부 지역에도 눈구름이 유입될 수 있습니다. 전 해역에 매우 강한 바람이 멉니다. 제주도 부근 해상을 찍어보니 초속 21m가 나옵니다. 이 정도 바람이면 여객선 운항이 전면 통제되고 항공편도 지연이나 결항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1월 3일 토요일입니다. 여전히 서고동저 기압 배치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고기압의 위치가 조금 남쪽으로 내려왔습니다. 중국 상하이 부근까지 확장되었습니다. 등압선 간격이 조금 넓어지면서 바람이 다소 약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 고기압의 영향으로 우리나라 부근에 있던 눈구름이 대부분 사라졌습니다. 맑은 하늘이 나타나면서 복사냉각이 강해질 수 있습니다. 새벽 최저기온은 여전히 매우 낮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1월 4일 일요일입니다. 서고동저 기압 배치는 계속됩니다. 그러나 등압선 간격이 더욱 넓어지고 바람 방향도 서풍 계열로 바뀌었습니다. 추위는 계속되지만 극단적인 한파는 잠시 소강 상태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시기가 빨래를 하거나 외부 활동을 하기에 상대적으로 나은 타이밍입니다. 그렇다면 이 추위는 언제까지 계속될 것인가? 이것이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북반구 상공의 공기 흐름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00 헥토파스칼 고도와 850 헥토파스칼 기온입니다. 500 헥토파스칼은 상공 약 5,500m 높이입니다. 이 선들이 500 헥토파스칼 고도선을 나타내고 색깔은 850 헥토파스칼 기온을 나타냅니다.
편서풍은 적도에서 극쪽으로 똑바로 불지 않고 사행을 합니다. 마치 뱀이 구불구불 기어가는 것처럼 움직입니다. 이 고도선의 굴곡이 편서풍의 사행을 나타냅니다. 고도선이 북쪽으로 볼록하게 올라간 곳을 기압능선, 영어로 ridge라고 합니다. 지상에는 주로 고기압이 발달하고 맑은 날씨가 나타납니다. 반대로 고도선이 남쪽으로 파인 곳을 기압골, 영어로 trough라고 합니다. 기압골을 따라 북쪽의 찬 공기가 남쪽으로 내려오고 지상의 저기압을 발달시킵니다. 비나 눈과 같은 악기상을 일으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 매우 파동이 긴 기압골이 깊게 파여 있습니다. 이렇게 파동이 긴 기압골의 경우 매우 느리게 이동하거나 심지어 제자리에 머물기도 합니다. 이것이 이번 한파가 장기전이 될 수밖에 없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1월 1일 목요일 정오, 세계 표준시 오전 3시입니다. 우리나라 위에 깊은 상공기압골이 내려와 있습니다. 제주도 남쪽까지 한기가 완전히 덮고 있습니다. 홋카이도 부근에 전향 저기압이 보입니다. 이 전향 저기압이 지상의 저기압을 발달시키고 서고동저 기압 배치를 더욱 강화시킵니다. 그런데 주목해야 할 점은 이 기압골이 동쪽으로 이동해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 부근에서 제자리를 맴돌고 있다는 것입니다. 상공기압골이 우리나라 부근에서 한 바퀴 회전을 한 다음 좀처럼 동쪽으로 이동해 가지 않습니다. 마치 팽이가 한자리에서 빙글빙글 도는 것과 비슷합니다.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걸까요? 대략 세 가지 정도 원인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트 기류의 패턴입니다. 제트 기류가 우리나라 부근에서 크게 사행하면서 기압골을 제자리에 고정시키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북극 진동입니다. 북극의 찬 공기를 가두고 있던 제트 기류가 약해지면서 찬 공기가 중위도까지 대량으로 흘러내려왔습니다. 세 번째는 해수면 온도 패턴입니다. 동해와 서해의 수온이 평년보다 높아서 대기에 에너지를 계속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런 조건이 맞물리면서 기압골이 2, 3일 간격으로 우리나라로 내려왔다 올라갔다를 반복합니다. 한파가 조금 약해졌다 싶으면 다시 강해지는 패턴이 반복되는 것입니다. 유럽 중기예보센터 모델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1월 5일 월요일입니다. 일본 동쪽 해상에 저기압이 통과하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동해상에 특별한 현상이 나타납니다. 백두산을 돌아서 부는 북서풍과 동해상의 동풍이 충돌하여 동해 한랭기압 수렴대가 만들어집니다. 수렴대에서는 상승기류가 발생하고 때로는 저기압이 새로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 저기압이 또다시 서고동저 기압 배치를 만들고 북쪽의 차가운 공기를 끌어내립니다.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타이밍에서 또다시 한파가 되돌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미국 GFS 모델도 비슷한 패턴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1월 6일 화요일까지도 우리나라 부근의 기압골은 여전히 유지되고 있습니다. 두 모델이 비슷한 예측을 내놓고 있다는 것은 신뢰도가 높다는 의미입니다. 기상청 중기 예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1월 2일부터 1월 8일까지 일주일간의 예보입니다. 서울 기준으로 최저 기온이 영하 13도에서 영하 7도 사이, 최고 기온이 영하 5도에서 영하 1도 사이를 오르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평년 기온이 최저 영하 6도, 최고 1도인 것을 감안하면 평년보다 5도에서 7도 정도 낮은 날씨가 계속됩니다. 대전과 광주도 비슷한 패턴입니다. 부산은 상대적으로 기온이 높지만 그래도 평년보다 3도에서 4도 낮을 것으로 보입니다. 강수 확률은 대부분 지역에서 낮습니다. 다만 동해안과 울릉도, 독도는 눈이 오는 날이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한파에 대비하는 실질적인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수도 계량기와 보일러 배관을 점검하십시오. 헌옷이나 스티로폼으로 보온하고 밤에는 수도꼭지를 약하게 틀어 물이 흐르게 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둘째, 외출 시에는 여러 겹 겹쳐 입으십시오. 한 벌의 두꺼운 옷보다 여러 겹의 얇은 옷이 보온 효과가 훨씬 좋습니다. 셋째, 실내 습도를 적정하게 유지하십시오. 건조한 공기는 체감 온도를 더 낮추고 호흡기 질환의 위험을 높입니다. 넷째, 독거노인이나 취약계층 이웃을 살펴주십시오. 한파는 건강한 사람에게도 위험하지만 특히 노약자에게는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차량 운행 시 연료를 절반 이상 유지하십시오. 만약 고립되었을 때를 대비한 것입니다. 이번 한파는 최소 일주일 이상 장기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1월 중순이 되어야 조금씩 기압 패턴이 바뀌면서 추위가 풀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때까지는 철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아무쪼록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기압 배치가 어떻게 변화할지 계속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